삼승.
우사! 그 상대는 우사!
명예롭게 싸우리. 빛의 힘을 보여주겠네.
불안정한 정령만 들고 갑시다. 음, 잠깐만, 내가 이거를, 이게 어느 나라, 어디지? Where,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일단, 일단 번역기를 돌리더라도, 어, 어느 나라 말인지 알아야지, 최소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갈리시아? 갈리시아가 어디야? 갈리시아가 어디야? 갈리시아. 왜, 갈리시아, 아, 스페인. 오케이, 스페인. 스페인. 오케이. 어,
전장으로!
오케이.
전장으로!
경고했다. 난 불안정하노라.
구글 번역기.
어디서 구했는지는 묻지 마.
스페인. 어, 아, 오케이. 어, your, your name is Ro, Rocuelo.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I don't, I understand.
날 건드리지 마라.
오케이.
안전하게.
아,
과연 모자라.
hello, Rocuelo.
도전을 받아주지.
이건 좀 따끔하게.
한잔하지, 친.
정령 전턴에 안 나왔었지? 전번에 안 나왔었고, 득담한 기전에서
가짜잔 일보는 특정한
필드는 무조건 정리해요. 정리하는 게 남는 거야. 육 턴에 태양길잡이, 칠 턴에 육, 칠, 육 턴, 칠 턴.
진실을 말하세요.
칠 턴. 어빗. 어빗을, 근데 뭐 엔간한 거는 다 넓적칼이랑 태양길잡이 선에 정리돼요. 팔 대이면은 어지간해서는 정리된다고 보거든요. 어지간해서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정의가 승리합니다.
엎드려.
정의를 위해 엎드려.
진실을 말하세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오케이. 기자가 또 잘한다. 기자가 잘한다. 기자가 잘하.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해.
어. 내 무기. 하지만 기자가 잘한다.
반갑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하지만 기자가 잘한다고.
전장으로! 전장으로!
정의가 승리합니다.
진실을 말하세요.
하지만 기자가 잘한다고. 자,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반갑네. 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정의가 승리합니다.
진실을 말하세요.
이제 끝이라고.
사 승. 그냥 법사네요. 법사면은 초반에 신병 스테고돈 콤보는 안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후회하게 해드리죠.
명예롭게 싸우리라.
스테고돈 빼고 신병 들고 갑시다. 상대방이 냥꾼이나 뭐 흑마였으면은 같이 들고 갈 생각이었어요. 법사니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입구 카드만 나오면 좋을 텐데 이제 입구 카드만 하나 나오면은.
글쎄요.
<laughs> 피를 볼 시간이군.
나이스 라바사우루스 좋아. 완전 좋아요. 음... 포자로 갈게요.
전장으로!
어차피 얘는 일일 화산에 해봤자 어차피 이거 안 죽일 거거든요.
전장으로!
신병 중이겠죠. 그러면은 화산에 해봤자 별 의미 없고요. 화산에 쳐봤자 의미 없고, 그렇다고 뭐 이제 도발한다. 도발해도 그 이렇게 치면 얘는 살아있기 때문에 다음 주 죽여야 한단 말이에요. 그럼 차라리 이게 낫죠. 피해라 얘들아. 좀 피해라 좀. 아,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애들이 무빙을 못하네. 아이. 사턴에 메가사우루스 합시다.
어쩌죠? 어떻게 한담?
오케이. 상대방 함선 치웠다. 그러면 우리가 완전히 필드 먹을 수 있어요. 필드 먹을 수 있는 전무후무한 기회, 유일무이한, 응? 환골 탈퇴, 환골 탈퇴, 응? 아니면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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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배가 절연, 몰라 몰라. 아이씨. 아, 식물이라 무빙을 못한다고?
어쩌죠? 어떻게 한담?
<laughs> 아, 식물이라서? 아, 무빙 못하냐 그것 때문이었어요? 블루레님 되게 지도도 모르게 오셨네. 갑자기 오셨네, 갑자기. 권토중래. <laughs> 아, 거울상의 확인해, 일단.
전장으로
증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증발 아니었고. 그럼 마나 결속일 가능성 높네요. 그러면은 요거 아끼고 있다가 피니시로 냅시다.
어쩌죠? 어떻게 한담?
아끼고 있다가 피니시로 내면 되죠.
이 밀림은 수많은 비밀을 품고 있어.
잡고 범죄의 검을 갑시다.
전장으로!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왜곡사만 아니면은 몸집이 되게 좋거든요, 지금. 왜곡사의 가능성이 있네, 솔직히 말하니까. 왜곡사의 가능성이 있네. 충분히 없는 것도 아니니까.
음.
허튼 짓은 아직.
십 댐.
정의를 위해.
그냥 명치로 가자.
전장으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전장으로!
아무리 법사가 사기여도 한 턴 만에 이 필드 다 정리하고 내 무기까지 뽀갤 수 있을까? 아무리 법사가 사기여도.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오 승.
우서! 그 상대는 발리라.
일자리 면접 보고 다시 작품해야 되는데 게으른 게 너무 행복해서.
긴 비밀을
명예롭게 싸우리라.
게으른, 확실히 근데 게으르게 사는 게 너무 좋아. 제 생각에도. 그런데 그게 너무 좋아요, 확실히. 또 이제 이거 끝나면은, 공익생활 끝나면은 한 반년 동안 일을 해야 되는데, 아, 막막합니다. 게으르게 살고 싶은데 계속 계속 게으르게 살고 싶은데 그러면 안 되니까. 코도 하나 갑시다. 일 코 하수인 나오거나 아니면은 어 그래 그래 이러면 엎드려 나가는데 이러면은 뭐 어때? 신병 하나 갖고 오지 뭐.
십자군을 위하여!
까짓 거 신병 하나 갖고 오지 뭐. 태양계잡이로 갈게요.
전장으로!
이거 치고 칠게요. 쳐놓으면은 이제 확실하게 얘는 무조건 사니까 죽을 가능성이 거의 없거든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자릿세는 내셔야지.
평등. 평등 좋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피율로 좋아하는데 너무 무거웠고요. 쥐때는 지금 내기 힘들어요. 자, 적응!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독성! 아싸라비아 아자비오! 아자비오!
전장으로! 전장으로!
게임 터졌다. 이제 배신만 안 맞으면 되거든요. 배신 맞으면 안 좋긴 한데, 근데 배신 맞더라도 이득을 이미 엄청 봤죠. 바다거인 잡은 것만으로 이득 엄청 본 거예요, 이미. 그때 배신 맞더라도 그렇게 손해는 아니에요. 아니, 손해는 맞는데, 그, 뭐라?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이미 한번 이득 봤기 때문에.
전장으로!
그냥 무난하게 교환할게요.
제 방패.
우리 어제 팔 턴에 요거 공룡의 모습 나가면은 그럼 끝나는 거야. 뭐 그, 그제 와서 그때 가면은 사사짜리를 잡느냐 안 잡느냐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때는 사사를 잡고 안 잡고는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승리합니다.
노스랜드로!
왜? 스스로 죽게? 사기대기라니 운이 좋은 거지. 아, 운 좋게 한번 이겨야지. 상대방 좀 불쌍하게.